여기 지티에이치 전남 담양입니다. 아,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디에스 포 에이치 오.
디에스 포 에이치오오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포더블, 여기 충청남도 금산, 아, 전라북도 무주 경계에 있는 Charlie November 공삼육, Charlie November 공삼육 수로봉입니다. 반갑습니다. 오인님 신호도 엄청나게 잘 들어와요. 오십구 아주 그냥 voice 명령도 너무 좋습니다. 좋은 장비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음이 풍부하고 너무나 듣기 좋쓰고 편안합니다. 응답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 디에스 포 에이치오 전남 담양, 여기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포더블,
네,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포터블, 여기 디에스 포 에이치 오, 어, 담양입니다. 네, 오인님, 아, Charlie November, 어, 공삼육 카피 잘했습니다. 아, 날씨가 어, 좀 포근한 것 같습니다. 어, 예. 저는 오늘 일정이 있어가지고, 어, 결혼식을 좀 가야 돼가지고 오늘 산행하지 못했습니다. 아, 오늘, 어, 남은 휴일 즐거운 휴일 되십시오. 아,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어, 포터블, 여기 디에스 포 에이치 오 오버.
디에스 포 에이치오 여기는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포더블입니다. 예, 오인님 이렇게 일정이 바쁘신데도 응답 주셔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여기 온도가 현재 십오 도예요. 십오 도. 올라올 때 땀 꽤나 쏟았습니다. 디에스 포 에이치오오 여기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포더블, 아, 충청남도 금산 수로봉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세븐티쓰리.
네, 오인님, 안전 사용하십시오. 세븐티쓰리.
감사합니다.
디에스 포 오엠에스.
로저. 아, 디에스 포 오엠에스 어디 임실인가요? 아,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포더블입니다. 안녕하세요, 오인님. 반갑습니다. 오인님 신호도 오십구이에요. 오늘 신호 공간 상태가 다들 좋은가 봐요. 저는 육십사 대 일 end feed 발윤에 아, 이십 미터 여기 안테나 치기가 별로 안 좋아요. 그래 얼기설기 이렇게 나무가지에다 묶어가지고 아, 현재 이렇게 아, 십 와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 디에스 포 에이치오 임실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포더블.
네, 디에스, 어, 디에스 쓰리 에프와이에이, 어, 수로봉, 여기 디에스 포 오스카 마이크 시에라, 이렇게 임실이고요. 예, 이렇게 아침 일찍 또 이렇게, 어, 산에 이렇게 가셨군요. 어, 이렇게 오인님 신호도 오십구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마 이렇게 해가 <laughs> 뜨니까, 어, 신호가 좋은 것 같고, 아까, 어, 저, 저 전라남도 쪽에는 저 이렇게 뭐 새벽에 이렇게 하니까 신호가 전혀 이렇게 안 듣겠는데 지금은 깨끗하게 잘 들어오고 있고요. 아, 이게 좀 바로 뭐 이렇게 해서, 어, 상당히 좋은 신호로 이렇게 나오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어, 날씨가 포근해요. 이제 완전 뭐 봄 날씨 같습니다. 아, 이렇게 겨울 날씨가 너무 이렇게, 어, 따뜻해도 좋지는 않은데, 아, 상당히 이렇게 쏟아하기는 좋은 날씨인 것 같고 그렇습니다. 아, 저는 안테나 이렇게 손볼 예정이라서, 어, 계속 이렇게 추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디에스 쓰리 에프와이에이 디에스 포 오엠에스 임실.
디에스 포 오엠에스 임실, 아, 여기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포더블 수로봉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세븐티쓰리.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세븐쓰리.
고맙습니다.
에이치엘 파이브 마이크 킬로 리마 파이브 식스.
에이치엘 파이브, 아, 엠케이엘, 아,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포더블입니다. 안녕하세요, 형님. 오님 신호도 파이브 나인이네요. 오늘 신호들이 다 참 좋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또, 어, SOTA 운영하는데 소중한 국 채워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기는 Charlie November 공삼육, Charlie November 공삼육, 충청남도 금산 수로봉이라는 나지막한 산인데요. 여기가 어디냐면 저 무주하고 금산군하고 딱 경계에 있는 산입니다. 아, 에이치엘 파이브 엠케이엘, 아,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 에이치엘 파이브 엠케이엘 리모트고요. Charlie November 공삼육 파이브 나인으로 카피했습니다. 네, 오엠님 많은 분들 만나시고요. 안전하게 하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차에다 올릴게요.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에이치엘 파이브 마이크 킬로 리마 세븐티쓰리.
러저 에이치엘 파이브 엠케이엘 거제, 여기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포더블, 아, 금산 수로봉입니다. 아이고, 세 번째입니다, 오엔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휴일 잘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에스투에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에이치엘 파이브 엠케이엘 거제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포더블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세븐티쓰리.
쓰리 에프아이에이 디에스 포 비제트씨고요. 우리 엠디 신호 파이브 나인 플러스 아, 한 십 디비 정도 이렇게 들어옵니다. 오늘 공간 상태가 좋은가요? 신호가 아주 좋게 들립니다. 반갑습니다. 아, 일찌감치 산에 가셨네요. 아, 저는, 아, 어제 오늘 좀 행사가 있어가지고, 어, 그 홈에 와 있습니다. 아, 디에스, 아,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디에스 포 비제트 쇼가.
디에스 포 비제트씨, 아, 빛고을 광주, 여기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포더블 금산 수로봉 포터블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세븐티쓰리.
예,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디에스 포 비제트시고요. 아, 아무튼, 아, 목소리 들어서 반가웠고요. 또, 어, 휴일 잘 보내시고 안전 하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수로봉, 여기 디에스 포 비제트씨 광주였습니다. 교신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세븐티쓰리.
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디에스 쓰리 플로리다 양키 알파, 여기는 디에스 투 로미오 시에라 브라보 강원도 춘천입니다. 네, 오엠님 신호 오십구 입감되고 있습니다. 지금 아, 포타 운영 중이라는 말씀 카피했고요. 여기는 강원도 춘천 아, 케이디엔 넘버 티 제로 원입니다. 디에스 쓰리 에프와이에이, 여기는 디에스 투 알에스비입니다. 오버.
디에스 투 알에스비 춘천 씨 제로 원, 여기는 디에스 쓰리 어, 폭스트로트 양키 알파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포더블 충남 금산 수로봉입니다. 아, 수도할 때 소, 수, 어, 로버트 할 때 로, 수로봉, 어, portable이고요. 어, SOTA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 SOTA 번호는, 어, Hotel Lima slash Charlie November 제로 쓰리 식스, Hotel Lima slash Charlie November 제로 쓰리 식스 번입니다. 아, 저는 대전에서 사-, 왔습니다. 운용자 이름은 정영만입니다. 정직하다 정, 영화할 때 영, 만세할 때 만, 정영만 운용자고요. 쉬는 날이면 이렇게 전국의 산을 찾아다니면서 산정상교신, SOTA를 운용하는 무선사입니다. 디에스 투 로미오 시에라 브라보 강원도 춘천, 여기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포더블 충남 금산 수로봉입니다.
디에스 쓰리 에프와이에이, 여기는 디에스 투 알에스비입니다. 네, 오엠님, 아, 이렇게 또, 아, 정영만 오엠님으로 카피했고요. 또 포타, 아, 넘버도 all 카피했습니다. 금산 수로봉이라는 말씀 잘 들었고요. 포타 운영 중이시고요. 오엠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또 좋은 날 또 on air에서 뵙게 돼서 감사드립니다. 많은 교신하시고요. 안전 산행하시길 바랍니다. 디에스 쓰리 에프와이에이, 여기는 디에스 투 알에스비입니다. 오버. 예, 오엠님 감사드립니다. 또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세븐티 쓰리.
감사합니다.
디에스 쓰리 팍스로 양키 알파, 여기는 델타 시에라 넘버 파이브 브라보 빅터 델타고요. 네, 형님 수고 많습니다. 수로봉 SOTA 운용하신다는 소개 말씀 잘 들었고요. 예, Hotel Lima slash Charlie November 제로 삼십육 제로 삼십육. 예, 어, all copy했고요. 어, 언신호도 파이브 and 나인 부산까지 잘 들어오고 있네요. 제가 사는 곳은 부산 금정구입니다. 케이디엔은 브라보 스물하나이네요. 브라보 스물하나. 수고 많이 하시고, 어, 뭐 날씨가 많이 풀렸다고는 합니다만은 기온이 많이 내려가 있으니까 건강 유념하시고 또 하산길 안전하게 잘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디에스 쓰리 팍스트로 양키 알파, 디에스 파이브 브라보 빅터 델타입니다. 오버.
파이브 비브이디 부산, 여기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포더블 금산 수로봉 portable입니다.
로저 로저 디에스 파이브 브라보 빅터 델타고요. 네, 우리 정호님 네, 소개 말씀 잘 들었고요. 그래요. 부산의 그 금정 산성 막걸리 아주 유명하죠. <laughs> 그걸 맛보셨다니까 아, 참 감사한 일이고요. 아, 그렇습니다. 예, 아, 다음에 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신호도 아주 좋네요. 좋은 생각 많이 거두십시오. 어, 디에스 팔, 아, 디에스 쓰리 에프와이에이, 디에스 파이브 비브이디입니다. 세븐티쓰리.
디에스 파이브 비브이디 부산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포더블입니다. 예오님 SOTA 운영하는데 소중한 한국 채워주셔서 감사드리고요. Final 메시지도 잘 받았습니다. 아, 연맹을 이렇게 또 통해서 SOTA 큐에스엘 카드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휴일 잘 보내시고요. 다음 교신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디에스 파이브 비브이디 부산 금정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포더블 인삼약초의 고장 금산 수로봉 정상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세븐티쓰리.
네, 형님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네, 델타 슈가 쓰리 에프아이에이, 아, 여기는 식스 케이 파이브 에이 에스 에이 신호 파이브 나인. 아, 이거 뭐 일찍 올라가셨습니까? 아, 계속 어찌나 했습니다. 어, 신호는 파이브 나인입니다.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여기는 식스 케이 파이브 에이 에스 에이 창원입니다.
파이브 에이에스에이 창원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포더블입니다.
예, 예, Charlie November 공삼칠육, 어, 수로봉 어, 메모를 했습니다. 예, 많은 곡 만나보시고 즐거운 휴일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세븐티쓰리.
예, 식스 케이 파이브 에이에스에이 창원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입니다. 고맙습니다. 나중에 기회 되면 또 삼 대 삼 에스투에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중한 한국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식스 케이 파이브 에이에스에이 창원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포더블 충청남도 금산 수로봉 정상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세븐티쓰리.
예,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여기는 델타 시에라 원 탱고 플로리다 마이크 디에스 원 티 에프 엠 여기입니다. 여기 파이브 나인 파이브 나인 여기 큐티에이치 알파 삼십이 알파 삼십이 큐에스.
아, 디에스 원, 아, 티에프엠, 여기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포터블입니다.
여기요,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여기는 디에스 원 티 에프엠이고요. 예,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많은 선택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븐티쓰리.
디에스 원 티에프엠 모빌, 여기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포터블 금산 수로봉 포터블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세븐티쓰리. 감사합니다.
디에스 쓰리
폭스트로 양키 알파, 여기는 식스 케이 파이브 이엠알입니다.
케이 파이브 에코 오스카 시에라 창원입니다.
식스 케이 파이브 에코 마이크 로미오, 어, 디에스 쓰리 폭스트로트 양키 알파입니다. 예, 오엔님, 어, 브라보 이십삼, 브라보 이십삼 카피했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SOTA 운영하는데 소중한 한 곡 보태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휴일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식스 케이 파이브 이엠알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포더블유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세븐티쓰리.
네, 디에스 쓰리 폭스트로 양키 알파, 여기는 식스 케이 파이브 이엠알입니다. 예, 감사드리고요. 어, 안전하게 하산하시길 바랍니다. 물러갑니다. 세븐티쓰리.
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현주파수 함께 하시는 오님 계십니까? 여기는 디에스 쓰리 에프와이에이 포더블 수신합니다.
로저 로저 이에스 쓰리 플로리다 양키 알파, 여기는 식스 케이 파이브 에코 오스카 시에라 이오에스 창원입니다. 오버.
로저 로저 식스 케이 파이브 어, 폭스트로트 오스카 세라 창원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포더블, 아, 여기 충남 금산 수로봉이라는 산 정상입니다. 아이고이님 산, 아, 이렇게 SOTA 운영하는데 한곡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은 좀 들을만하게 들어와요. 한 파이브 쓰리 정도, 파이브 쓰리 정도 입감되고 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 신호는 어떻게 들어가는지 리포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식스 케이 파이브 에프오에스 창원, 여기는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포더블입니다.
로저 로저 디에스 쓰리 에프와이에이, 여기는 식스 케이 파이브 이오에스 창원입니다. 네, 오엔님 신호는 파이브 나인에서 파이브 세븐 정도까지 어, 어, 공간 상태가 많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오버. 디에스 쓰리 에프와이에이 식스 케이 파이브 이오에스. 네, 또 SOTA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세븐티 쓰리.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여기는 에이치엘 투 오스카 오스카 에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아, 초로봉 정상에서 아, 수고 많으십니다. 여기는 인천이고요. 케이지엔 넘버 엔 제로 팔입니다. 엔 제로 팔. 제 이름은 조재묵입니다. 조용하다 조, 재미있다 재, 묵직하다 무, 조재묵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여기는 에이치엘 투오입니다. 오버.
에이치엘 투 오오이 인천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포더블 금산 수로봉입니다.
바로 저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여기는 에이치엘 투오입니다. 예, 예, 아, signal left, 아, 감사합니다. 오인님 신호도 아, 여기 인천에서 아, 파이브 나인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또 여러 국 만나뵈야 되니까 계속 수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세븐 쓰리.
에이치엘 투 오스카 오스카 에코 인천, 여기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포더블 인삼약초의 고장 충청남도 금산 수로봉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세븐티쓰리.
네네, 교신 감사합니다. 수고 많이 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디에스 쓰리 폭스트로트 양키 알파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포더블 충남 금산 수로봉 SOTA 운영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에서 응답주신 여러 인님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